네, 안녕하세요. 체고TV 최강호입니다. 저는 유튜브에 체대 입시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체대 입시 정시 실기 전형 수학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서 제가 이제 아이들 상담할 때 안내하는 방식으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체대 입시 설명회 할 때 쓰는 슬라이드입니다. 가나다군이 있죠. 우리는 정시에서 가나다군에서 학교를 하나씩 골라서 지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네, 가나다군 성적대별로 한번 리스트를 만들어 봤어요. 1등급부터 2등급, 뭐 2등급에서 3등급, 3, 4등급, 5등급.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고요. 대략 요런 성적대에서 학교들을 쓴다고 했을 때 비슷한 성적대 아이들이 지원을 하겠죠. 그리고 그 안에서 실기로 이제 합격, 불합격을 겨루게 됩니다. 자, 학교 표시를 보면 지금 색깔이 막 여러 개가 있어요. 이게 뭔지 설명해 보면요. 여기 있는 빨간색 네모, 이거는 수학을 필수적으로 반영하는 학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수학을 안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빨간 네모 학교는 지원하는 게 조금 어렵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노란색 네모는 수학을 선택적으로 반영하는 학교입니다. 국어랑 선택하기도 하고요. 국수 0 중에 선택하기도 하고요. 국수 0 탐 중에 선택하기도 하고 수탐 중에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학을 피해갈 수 있는 학교다 보시면 되고요. 파란색 학교는 수학을 미선택, 수학을 미반영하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이 노란색 배경으로 되어 있는 학교들은 실기가 없는 비실기 전형의 체육계열 학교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스로 되어 있는 건 실기 종목을 전 종목 반영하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 제시한 종목 중에 내가 잘하는 종목, 잘한 종목만 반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줄 있는 것들은 medicine ball을 반영하는 학교고요. 여기 분홍색 배경으로 되어 있는 서울대, 성대, 순천향대는, 서울대, 성대는 핸드볼공 던지기, 순천향대는 농구공 던지기입니다. 그래서 매던이랑은 다르지만 던지기 계열로 보시면 되고요. 요 파란색 칠한 것들은 배근력 있는 세 개 학교입니다. 동대, 수원대, 덕성여대. 그리고 초록색으로 배경되어 있는 거는 복근을 실시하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빨간색 진한 글씨들은 유연성입니다. 그러니까 덕성여대는 빨간색 진하니까 유연성도 보고 파란색 배경이니까 배근력도 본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종대는 파란색 줄이니까 수학은 미반영하고요. 밑줄이 있으니까 medicine ball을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달리기 재멀은 사실은 체대 입시를 한다 그랬을 때 피할 수는 없고요. medicine, 배근력, 유연성, 복근은 이 중에 하나 정도는 어떻게 피해 볼 수가 있죠. 근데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수학입니다. 수학. 자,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허리가 안 좋아서 복근을 되게 못해요. 그러면 여기서 학교를 고르는 게 아니라 네, 요렇게 복근 있는 학교를 제외하고 학교를 골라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유의미한 건 3, 4등급대에서 그 이하 등급에서는 복근이 안 되면, 네, 복근이 안 되면 조금 힘들다. 복근이 안 되면, 네, 선택지가 많이 줄어든다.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자, 우리가 좋아하는 이제 수학이 안 들어가는 경우죠. 수학이 안 들어가는 경우. 요렇게 판을 놓고 봤을 때에는 유의미한 건 상위권입니다. 상위권에서는 수학이 좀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있었던 지금 단국대가 없어졌거든요. 동국대도 없어졌고, 단국대, 동국대 같은 경우는 수학의 반영 비율이 높진 않아요. 그래서 수학이 5등급 후반이어도 나머지 과목 국어, 탐구, 수학 말고 국어, 영어, 탐구를 잘하고 실기를 잘하면 실제로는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학이 필수라고 해서 무조건 피할 것이 아니라 총점을 봤을 때 내가 접근이 가능하면 사실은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첫 번째는 수학을 피해갈 수는 있다. 근데 또 그렇다고 수학 필수라고 해서 무조건 못 지원하는 건 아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선택 반영하는 학교들, 수학을 선택적으로 반영하는 학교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유리한 학교, 어떻게 보면은 국어를 좀 날려버릴 수도 있고 탐구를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이제 한체대, 세종대, 명지대 이렇게 지원한 친구들 많죠. 세종대, 명지대 같은 경우는 탐구가 아예 들어가지 않습니다. 국어, 영어만 반영하는 대표적인 학교입니다. 그리고 가군의 한체대는 탐구가 한 과목만 들어갑니다. 이렇게 했을 때 공부 부담, 과목 부담에서 조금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국민대, 스교, 세종대, 명지대 요 라인도 조금 반영 효과가 좀 특수하죠. 그래서 수학을 피할 수는 있습니다. 네, 피할 수는 있는데 반드시 피해야 되느냐, 요거는 총점을 보고 접근하시고 선택 반영도 있기 때문에 수학이 좀 내가 성적이 낮다고 해서 무조건 포기하지 마시고 디테일한 컨설팅을 하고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표를 본 김에 조금 몇 가지 이야기를 더 해보면요. 수학이 안 들어가면서 medicine이 안 들어가는 학교입니다. 저 같은 경우가 제가 medicine을 좀 제가 근력이 좀 약해서 제가 좀 말랐잖아요. medicine을 잘 못합니다. 네, medicine 학교를 빼야 됩니다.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 중에서 저는 골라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유연성도 못해요. 유연성도 빼면은 또 요렇게 되는 겁니다. 유연성도 빼면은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요 정도에서 골라야 되는 사람입니다만 또 다른 거 하나만 더 볼까요? 아, 또 다른 거 없네요. 지금 안 만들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전체 대학에서 좀 소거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요거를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전체 딱판이 있는데 여기서 수학이냐, medicine이냐, 배근력이냐, 복근이냐, 유연성이냐 등을 가지고 조금 대학을 소거하면서 내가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을 좀 특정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그 학교가 수시냐 정시냐, 수시 정시 어디서 뽑느냐. 그래서 내 최상향 학교를 분석하시고 그 최상향 학교가 수시에서도 뽑는다 이러면 난 수시에서 끝내는 게 맞고, 아니면 이제 정시까지 가는 건데 봐야죠. 정시 라인은 모의고사 결과를 두고 또 고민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아무튼 오늘 영상은 수학을 어떻게 하느냐 가지고 좀 다뤄봤고요. 수학만 가지고 이야기한 게 아니라 체대 입시에서 실기나 수학의 이런 역학적인 관계로 내가 지원 가능한 대학을 소거하는 어떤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아주 아주 허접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통 밤늦게 애기 재우고 촬영을 하거나 아침 일찍 애기가 깨기 전에 촬영을 하거나 하는데 지금은 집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서 조금 텐션이 좋죠. 목소리 텐션이 좋죠. 네, 원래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동안 좀 그런 사연이 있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주 아주 허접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